제가 대학교 3학년 때의 일입니다. 끼를 벌기 위해 교내 도서관에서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죠. 일은 간단했어요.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도서관에 오래된 지하 열람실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주로 밝고 쾌적한 1층과 2층을 이용했기에 지하 열람실은 거의 찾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고요함이 좋았어요. 혼자 책을 읽거나 과제를 하기 딱 좋았죠. 첫 한 달은 정말 평화로웠습니다. 낡은 형광등 깜빡이는 소리, 가끔 쥐가 벽을 긁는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죠. 하지만 두 달째가 되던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일이었어요. 제가 정리해둔 책이 다음날 엉뚱한 곳에 놓여 있다거나 굳게 닫아둔 열람실 문이 조금 열려 있다거나 하는 식이었죠. 저는 그냥 제가 깜빡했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현상은 점점 더 구체적으로 변하였습니다. 저녁 무렵 책장을 사이에 두고 누군가와 함께 있다는 기분이 들기 시작했죠. 분명히 주위에는 아무도 없는데 제 등 뒤에서 누군가 얇은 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스르륵, 스르륵 낡은 종이 냄새와 함께 그 소리는 제 신경을 갈아먹는 듯했죠. 전 무서워서 일부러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크게 틀어놓곤 했습니다. 어느 날은 더 소름 끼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녁쯤 저는 열람실 구석에 있는 오래된 서고 안쪽에서 먼지 쌓인 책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귀에 아주 희미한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그걸 거기에 두지 마.
너무 놀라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들고 있던 책을 떨구자 먼지 구덩이에서 쿵 하는 소리가 울렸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를 뻔했지만 겨우 숨을 참고 주위를 둘러보았죠. 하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일하는 내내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어쩌면 이 오래된 건물에 얽힌 소문이 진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이 과거에 도서관 사서의 자살 장소였다는 소문을 어디선가 들었거든요. 그리고 드디어 그날 밤이 찾아왔습니다. 자정을 맞넘긴 시간, 저는 서고 안쪽에서 책을 정리하다가 손이 닿지 않는 높은 선반 위에서 낡고 얇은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두꺼운 책들 사이에 끼워져 있어서 아무도 몰랐던 것 같았죠. 먼지를 털어내자 표지에는 펜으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곳에 나 말고 다른 것이 있다. 손이 떨렸지만 저는 그 노트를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노트 안에는 엉성한 글씨로 당시 이 지하 열람실에서 일했던 누군가의 기록이 담겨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기록은 제가 경험했던 것과 똑같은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책이 엉뚱한 곳에 있다. 처음엔 내가 둔 건가 했지만 아니다. 자꾸 누군가 날 지켜보는 것 같다. 특히 내가 혼자 있을 때 등 뒤가 차갑다. 방금 책 넘기는 소리를 들었다. 분명히 아무도 없는데. 기록을 읽어 내려갈수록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다다르자 노트의 글씨는 공포에 질린 듯 더욱 엉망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드디어 모습을 보았다. 뒤 서고 끝에 붉은 옷을 입은 형체가 서 있다. 그건 사람이 아니야.
내가 이 글을 쓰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내 등 뒤에서 소리가 들린다. 내 이름을 부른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노트에 쓰인 대로 제 등 뒤에서 누군가 아주 희미하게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훈아.
저는 제 이름이 불리는 순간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소리는 제 바로 뒤 낡은 책장이 늘어선 어둠 속에서 들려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굳은 채로 고개를 돌리지 못했습니다. 차가운 한기가 목덜미를 감싸고 낡은 종이 냄새가 코를 찌르는 가운데 제 바로 뒤에서 책이 한 장 한 장 넘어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스르륵, 스르륵. 때 열람실의 모든 형광등이 동시에 깜빡이더니 탁 소리와 함께 완전히 꺼져버렸습니다. 저는 이성을 잃고 비명을 지르며 어둠 속을 헤집고 뛰쳐나왔습니다. 낡은 책상에 부딪히고 책더미에 걸려 넘어지면서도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하 열람실 가로질러 계단을 미친 듯이 뛰어 올라왔습니다. 도서관 밖으로 뛰쳐나와 찬바람을 맞고서야 겨우 제정신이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도서관에 전화해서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더 이상 그곳에 발을 들이지 않았죠. 시간이 한참 흐른 뒤 저는 학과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연히 그 지하 열람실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교수님은 씁쓸한 표정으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던 학생 한 명이 있었어. 아주 똑똑하고 성실한 아이였지. 어느 날 새벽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서 온 학교가 발칵 뒤집혔었지. 그 아이 이름이 지훈이었는데.
밤의 이야기꾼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